안녕하십니까. 30강에서는 이동평균선으로 확실한 저점 매수 4가지 패턴을 설명하겠습니다. 또한 이동평균선 저점 매수 4가지 패턴이 혼합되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저점에서 4가지 패턴은 5일선 역헤드앤숄더형, 21선 그릇형, 5일선 쌍저점형, 5일선이 위아래로 일정하게 진행형을 순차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이런 패턴이 포착이 예상되면 신속히 대응하시면 됩니다. 먼저 그림에서 역헤드앤숄더형이 바닥에서 나타나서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을 LG전자 차트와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역헤드앤숄더형이 형성되면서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어깨 부분 전 저항점을 돌파하면 그림 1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때도 반드시 21선 지지가 있어야 합니다. 이후에도 5일선과 캔들이 21선을 지지하는 눌림목을 상황에 따라 신속히 대응하시면 됩니다. 다음 그림에 21선 그릇형이 바닥에서 나타나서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을 SKC 차트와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21선 그릇형이 형성되면서 물 담는 그릇 형태의 초기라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그림 1과 같이 5일선이 21선 돌파 시 1차 매수를 하시고 그림 2와 같이 5일선 또는 캔들이 21선 부근까지 첫 눌림목을 줄 때 2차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가 자주 나타나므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매수 준비를 하여야 합니다. 다음 그림에 과매도 구간에 쌍저점 형태가 나타나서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을 네이버 차트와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이러한 형태가 이동평균선으로 저점 매수 4가지 패턴과 중첩되어 나타나기도 하니 유심히 보면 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바닥에서 쌍저점이 생기는 것이 포착되면 그림 1과 같이 5일선이 21선 돌파 시 1차 매수를 하시고 그림 2와 같이 5일선 또는 캔들이 21선 부근까지 첫 눌림목을 줄 때 2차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다음 그림의 바닥에서 5일선이 21선 부근에서 위아래로 일정하게 진행하는 형태가 포착되면 매수하는 방법을 삼성전자 차트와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5일선이 21선 부근에서 위아래로 일정하게 진행하다가 급등하는 형태입니다. 또한 쌍저점, 여러 저점, 역헤드앤숄더와 비슷하게 중첩되어 나타나기도 하니 같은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그림 1과 같이 5일선과 캔들이 반드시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전 저항점을 돌파 시 1차 매수를 하면 됩니다. 또한 그림 2와 같이 5일선 또는 캔들이 21선 부근까지 눌림목을 줄 때 2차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패턴들이 바닥에서 혼합되어 나타나기도 하니 포착이 되면 매수 준비를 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바닥에서 저점을 확실히 잡는 방법이니 차트를 많이 보시면 바로 눈에 들어올 겁니다. 좋은 강의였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